아, 오늘은 아침부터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하늘은 맑고 예쁜데 바람이 없네. <laughs> 오늘은 여름 제라늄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생각보다 좀 예쁜데?
생각보다 예쁜 게 아니라 얘들이 정말 이것보다 백 배는 더 예뻤던 애들이거든. <laughs> 아니야, 정말 농담 아니야. 여름이 확실히 힘들어. 꽃들의 수들이 줄어들어가지고 별로 안 예뻐. 그런데 하나하나 개체 하나를 들여다보면 또 예쁘기는 해. 근데 모-, 내가 얘들 모습, 본래 모습을 알고 있으니까 내가 만족스럽지는 않지.
음.
그런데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이 어머, 나 여기 물감 묻은 거 봐.
뭐야?
<laughs> 어, 아까 어, 그림 옆에 잠깐 갔다가 물감 묻어버렸네.
그림.
<laughs> 참나. 여름 제라늄들이 어떤 상태인지가 궁금하실 거예요. 우리 애만 죽어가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들을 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우리 제라늄이 진짜 건강한 거거든, 야외에서.
음.
그래서 한번 비교해 보시고 어, 막 안심하셔라, 아니면 대책을 세우셔라 하는 의미로 한번 찍어보려고 생각을 한 거지.
음.
오, 얘가 선라이즈 팔로마거든? 꽃대가 정말 많이 올라왔지. 지금 날씨가 전혀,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어디에서 봄이다라고 얘기를 해도, 봄의 제라늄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속을 만큼 진짜 건강한 상태인데, 대부분의 아이들은 요런 식이야. 얘 이름이 알, 엘라니지 알렉시스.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여름. 그런데도 꽃이 이렇게 싹 올라오면서, 그런데 확실히 어, 그때 마지막으로 찍었던 영상 때만큼 예쁘지는 않아. 지금 현재로서는 얘가 최선이라는 거야. 꽃대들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간간히 올라와줘서 아, 얘들이 정말 열심히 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해. 지금 화분은 굉장히 물이 한 삼분의 일 정도 들어있는 정도. 왜냐하면 꽃이 피면 물 안 주면 안 되거든. 물 안 주면 애들이 좀 쪼글쪼글해져. 얘가 꽃이 몇 번 폈었거든. 그 사이에도 이렇게 한 송이씩 폈는데, 모나리자 바이스. 그 화려했던 애 생각나? 어, 그 화려했던 애인데 이제 조금씩 기억이 나는구나.
음.
요게 조금 이렇게 꽃송이도 적고 꽃 자체도 좀 작아지기는 했지만 요렇게 간간히 피우더라고. 특히 이 리갈 아이들은 꽃이 안 폈다 하더라도 물 주는 걸 잊으면 안 될 것 같아.
음.
지금이 성, 한참 성장을 하는 시기라서 더 그런 것 같고, 꽃이 피면 내가 좀 물을 많이 주는 편이야. 여기가 이제 목대가 형성이 된 상황이. 내가 올해 봄에 받았잖아, 이거를.
음.
그때만 해도 이런 목대는 없었는데 이제 목대가 형성이 돼가고 옆에서도 조금씩 올라오고 많이 컸어. 리갈 제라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런 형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꽃이 많이는 펴. 그런데 꽃 형태가 이렇게 약간 쪼글쪼글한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쫙 정말 생기 있다 이런 느낌은 아니더라고.
음.
그런데 얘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잎사귀도 많이 줄어들고 계속 이렇게 따주고 있거든.
전형적인 여름 제라늄. 얘도.
음.
얘는 그냥 꽃이 워낙에 예뻐서 얘가 인스파이어 세먼이거든.
그치.
아, 어, 정말 이렇게 꽃송이 이렇게 컸던 거 생각나지?
내가 좋아하는 꽃이. 음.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된 거야. 어쩔 수가 없는 거지. 여름이라고 하는 시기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고, 요런데도 아이고 안 보였었어요. 당했군. 당했어. 어, 당했군.
아이고, 원래,
근데 뭐 얘 한 번 하나만 먹고 간 거 보니까 착한 벌레네. 어떤 놈은 다 뜯어먹고 가버리는데. 근데 요렇게 돼 있고, 밑에도 목대 형성이 잘 돼가고 있고, 물이 약간 비어 있어요. 얘도 물을 조금 주긴 해야 되겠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기 꽃이 핍니다. 이제 드디어 누구 제가 누구예요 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 이제 꽃이 폈는데 잎이 많아졌어. 그렇다고 잎이 커지지는 않았거든. 근데 요렇게 요런 형태.
음,
근데 얘가 또 크면은 또 예쁠 것 같아. 수형이 워낙에 좋아. 위렐름 랑구스. 요렇게 그 유, 유럽 제라늄의 특징이잖아.
잎사귀가 화려하다.
유럽 제라늄들은 이렇게 잎이 이렇게 화려한데, 아니 뜬금없이 얘가 도대체 이런 애가 나왔어. 지금 같은 가지에서.
응? 근데 완전 다른데?
완전 다르지? 나도 지금 이거 보면서 얘 이거 뭐야, 붙여놓은 거야 이런 생각이 드는데 색이 이게 전혀 이거는 다른 애거든. 지켜봐야 될 것 같아. 이거는 너무 너무 특이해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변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얘를 햇볕 있는 곳에 계속 놨거든.
응.
그런데 이럴 리가 없는데 여기 지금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여기서 나온 가지 애들이 여기가 여기 애들이 좀 이렇게 특이한 거야.
여기,
근데 보니까 어떤 애들은 아예 하얀색인 애들도 있더라고. 네, 위렐름.
여기 완전 하얀 이네.
어, 그 여긴 또 하얀, 완전 하얀 잎이잖아. 이렇게. 어, 그래 그래 여기 있네. 그리고 이렇게 따줘야 되겠다. 아유, 매일 아침 이 시들은 거 따주는 게 한 바가지야. 맨날. 얘가 꽃이 폈잖아. 빨간색 꽃. 요 잎사귀에서 핀 화이트 링만 봤는데 이렇게 빨간색 꽃이 핀 거 보니까 좀 신기하다라는 생각이 들어. 근데 참 희한한 게 다 거기서 거기야잉? <laughs> 내가 실내에서도 키우고 실외에서도 키웠는데 얘는 한여름 야외에서 큰 애들의 전형이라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상태가 되게 좋은데 이 야외에서 큰 애들이랑 내가 비교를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실내에서 큰 애들이랑 내가 모아놔 봤어.
음,
실내에서 큰 애들의 특징이 뭐냐면 얘는 야외에서 있다가 내가 꽃이 피자마자 안으로 넣어놨거든? 이유는 이 두 아이를 지켜봤더니 꽃이 피면서 꽃이 핀 상태가 한 달 넘게 가.
음,
그러니까 같은 온도가 이십사 도 미만으로, 그러니까 이십삼 도, 이십사 도 계속 유지시켜서 가니까 꽃이 핀 상태에서도 계속 한 달 이상 가더라는 거지.
음,
지는 속도가 굉장히 늦어. 내가 이거 핀다고 얘기할 때쯤이 근 한 달이 됐거든. 요 앞에 피던 걔 이름이 뭐였더라? 어, 잠깐, 걔도 한참을 그 피고 있었고 지금 얘도 마찬가지야. 꽃이 핀 지가 꽤 오래됐는데 오래 이렇게 같은 상태가 유지가 되더라고. 그래서 얘가 버뮤다 메를로, 얘가 꽃이 너무 예쁘길래 벌써 얘 핀 지가 일주일도 안 되는 떨어졌잖아. 그래서 조금 더 보려고 지금 안으로 넣어놨고, 안에서도 꽃대가 조금 더 올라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내가 그렇게 해놓은 거지.
음. 온도 차이에 따라 이게 틀리구나.
또 그리고 이것도 있어. 그리고 이렇게 보잖아? 그러면 어 이게 이제 야외에서 크는 애들 중에 또 이게 꽃이 이렇게 피는 아이들인데, 얘 카시오페아라고 꽃 자체가 벌써 내 손하고 비교하면 많이 크지. 꽃 상태도 좋아. 얘 아직 피려고 생각하는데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여름도 별로 안 타는 것 같아. 내가 얘 잎은 그렇게 많이 안 따줬거든. 근데 생긴 게 얘는 좀 들고 저쪽으로 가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잎이 생긴 걸로 보면 얘나 얘나 별 모양처럼 비슷하게 생겼잖아.
음,
그지? 얘는 근데 조날 제라늄이야. 왜냐면 만져보면 잎이 틀려. 얘들은 약간 플라스틱 느낌으로 딱딱하고 두껍거든. 근데 얘는 조날 제라늄은 약간 솜털 느낌도 있으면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지. 근데 꽃으로 보자면 레드 임프루브랑 너무 꽃이 비슷하게 생겼단 말이지.
음,
그리고 잎사귀도 어찌 보면 비슷하게 생겼는데 얘는 조날 제라늄, 얘는 아이비 제라늄. 그런데 얘가 아이비 제라늄 결국은 개량종이고 사촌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더위에 강하더라고.
음,
햇볕이 다른 애들보다 상태가 좋아. 내가 이렇게 보면은 이 아이비 제라늄 아이들은 이쪽에 햇볕이 되게 많이 드는 곳이잖아. 여기다가 다 옮겨놓은 게 햇볕을 너무너무 좋아해. 여기 와서 한 이 주 정도 됐는데 애들이 이렇게 순들이 다 올라오면서 이렇게 상태가 너무 좋은 거야. 이 아이비 제라늄, 조날 제라늄, 리갈 제라늄 쭉 보면은 여름을 날 때 리갈 제라늄은 물을 좀 주면서 계속 가야 되고 아이비 제라늄도 물을 좀 주면서 가야 돼. 근데 조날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
음.
그리고 물을 극단적으로 좀 줄여서 가야 될 거는 유럽 제라늄. 내가 너무나 좋아하는 애들, 유럽 제라늄 애들이 가장 여름을, 그런데 자, 여기 보면 프랭크 헤드리가 이제 꽃이 피려고. 근데 얘들은 다른 애들보다 좀 물을 굉장히 적게 줬거든.
멋있다.
멋있지? 이제 이렇게 올라. 얘는 또 그 안에서 조금 물을 좀 좋아하는 애고, 요렇게 잎이 하얀 애들일수록 물 주는 걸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더라고. 저 뒤에 있는 애도 마찬가지로. 근데 별로 알지도 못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내가 설명을 이렇게 했는데 알아들었어?
못 알아들었어.
어쩜 좋아 이거를. 이쪽에도 지금 리갈 애들 잘 크고 있거든. 간혹 한 번씩 보면서 너무 이렇게 시들었다 이러면 나한테 얘기 좀 해줘. 식물 집사는 그렇게 한 번씩 쳐다보면서 되는 거야.
예.
그리고 좀 어느 정도 알아야지 좀 대화가 되지 않겠어?
아, 그러게. 근데 너,
그지? 늙음악까지 우리 같이 친하게 지내려면 이거 관심 둬야 돼.
아, 너무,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laughs>
이름이 너무 길어. 길고 어렵고.
노력해봐! 노력하면 돼.